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정혜정입니다. 저는 워드스입니다. 저는 플로리다에서 살고 있습니다. 제 가족은 아빠, 엄마, 사촌, 제 이름은 저는 뭐 가족을 좋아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진우진입니다. 저는 열두 살입니다. 저는 플로리다에서 살고 있습니다. 제 가족은 아빠, 엄마, 형, 남동생 있습니다. 저는 밥, 교회, 음악을 좋아합니다. 저는 방 청소와 학교를 싫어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신한준입니다. 저는 열한 살입니다. 저는 플로리다에서 살고 있습니다. 제 가족은 아빠, 엄마, 형입니다. 저는 너무너무 좋아합니다. 저는 청소기를 싫어합니다. 감사합니다.